어디지 펄기야? 어씨, 뭐야. 위탕 써야 되네. 2개 정도. 이야.
아, 네, 맞춰야 되는 거죠?
네. O일까요? X일까요?
반전하는 일 통해 은하수를 끌어와 변기를 오!
어, 맞아요.
네, 정답입니다.
어, 네, 저,
12공 막 엄청 외웠는데. 세병관은 내가 알고 있었어. 변기를 씻는 곳.
어, 맞아.
근데 은하수는 너 처음 들었네. 은하수라는 뜻이 있었다니. 와, 현판 진짜 크다. 와, 이거
어, 자기야, 나 같이 가야 되는데?
높네, 높아.
자기야,
오, 하나 남았다. 이 풍경 예쁘다, 풍경. 이 도다리인가 이거는? 이거 도다리 같은데? 멸치도 있다.
이 작은 게 예쁘다.
로비 수료 상품들 작품도 있어요.
피카츄 돈가스 먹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들어가는 건 아닌데 한번 가셔가지고 눈으로 한번 구경해 보시고.
피카츄 돈가스. 이게 제목이 그 시절 아름다운 것 같아. 약간 자기 학창 시절 어렸을 때, 그죠?
맞네. 우리 때. 우리 때네.
예. 그거를 표현한 것 같아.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네.
<laughs> 물개랑 고양이 이렇게 이제.
피카츄 돈가스를 들고 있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 다 지적하시더라고요.
아니, 이럴 수가.
이게 마지막 하나라서 아, 이 상태 예.
아니, 이게, 우와.
아, 이게 어제도 못 받으신 분들 오셔가지고 에코백 예.
그랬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게 이렇게
와, 이거 좀 퀄리티가 있다.
있다니까?
네, 예쁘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오.
예쁘죠?
네. 하나만 받은 거 좀 아쉽네. 지금 통영 아트페어 구경 다 끝나고 돌아가는 길인데 대여르 다이맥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까 오는 길에 살짝 해보긴 했는데 이거 리자몽을 강화를 시켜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기술도 비행 타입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 리자몽 개체는 그렇게 좋은 개체는 아니지만 강화 조금 시켜보겠습니다.
한 별모래 한 5만 정도? 이 정도 강화시키고 에어 슬래시로 하겠습니다. 에어 슬래시로 하고 스페셜 기술도, 스페셜 기술 중에 비행 타입 기술이 있나? 없을 것 같은데. 비행 타입 뭐가 있으려나? 뭐 있나? 그래, 없어. 아, 비행 타입이 없구나. 그냥 불대문자로 가야 될 것 같아. 불대문자로 가고, 여기 이 녀석 어디야? 아니다. 아, 이쪽으로 가야겠다. 조금만 더 이쪽으로 가가지고 해보도록 하죠. 깰 수 있으려나? 와, 어디 있어. 바로 들어가줍니다. 두 계정으로 되겠지? 리자몽 강화도 시켰으니까, 그리고 평타도 이제 비행 타입으로 바꿨으니까. 렉이 심한데? 안 들어가죠? 안돼. 들어왔다. 렉이 너무 심한데? 폰이 먹통이 됐어. 폰이 완전 마탱이 갔는데? 이거 재부팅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스크롤도 안 돼요. 헐. 지금 다시 대여르 다이맥스 레이드 하러 갑니다. 지금 3차식인데 첫 번째는 포켓몬이 약해서 클리어를 못했고, 두 번째는 분할하면 쓰다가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핸드폰이 먹통이 돼버려가지고 실패했거든요. 이번에는 3차식이 만반의 준비를 하고 폰 두 개 들고 갑니다. 메탕을 하나 진화시켜서 해볼까 합니다. 리자몽 한 마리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 아, 지금 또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악천후 속에서 조건이 엄청 안 좋은데 다이맥스 메탕을 한번 진화시키면 좋을 것 같아. 공 높은 녀석으로. 뭐야, 사탕이 왜 이렇게 없어? 최근에 복각 커뮤하면서 진화작이랑 그림자 메타그로스 강화시킨다고 사탕을 다 써버렸네. 그러면은 적당하게 강화를 시켜서 메탕 진화시켰고, 대열이니까 에스퍼 타입의 기술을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에스퍼 기술이 있나? 잠시만. 도구 그래, 싸킥을 배우자. 싸킥 배웠고, 노멀에 에스퍼 타입이 있나? 산음의 박치기, 분리펀치, 뭐가 낫지? 이게 강철 타입이 정배로 들어가나? 분리펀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해가지고 메타그로스. 오, CP가 조금 높네요. 강화 안 시켜도. 이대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이 대열을 여기 딱 폰 올려놓고 하기 좋은데 물기가 있어가지고 물은 뭐 닦으면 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렇게. 그리고 이상의 꽃도, 다이맥스 이상의 꽃도 준비를 해놨어요. 리자몽, 이상의 꽃, 메타그로스 잡을 수 있겠지? 이 정도면 충분히. 뭐야, 무슨 소리야? 뭐지? 에어 슬래시 좋구요. 야, 피통 엄청 안 까지네. 맥스미터가 빨리 안 차. 얼른 맥스미터, 맥스미터 얼른. 지금 부계정 리자몽 죽을 것 같아요. 됐다. 메타그로스로 간다. 다이맥스는 메타그로스로 사녀 사이코키네시스를 써주겠습니다. 뭐야, 왜 다이스틸로 나가지? 아, 뭐야, 부계정은 다이제트라는 기술이 들어왔는데요? 아, 이걸 리자몽으로 가야겠다. 뭐야, 끝났네. 아니, 제가 메타그로스 스킬을 사이코키네시스로 맞춰줬거든요. 근데 다이맥스 되고 나서는 스킬이 바뀌었어요. 뭐 이상한 다이스틸로 바뀌었는데, 그리고 다행히 강철이 격투 타입의 기술이 정배로 들어가네요. 리자몽으로 한번 사이코키네시스. 그럼 메타그로스를 다이맥스 시키면 안되겠다. 이게 다이맥스 되면서 메타그로스 스킬이 바뀌어버리니까 리자몽을 쓰면 되겠네. 리자몽이 다이맥스 되면서 스킬이 비행 타입 스킬로 바뀌었어요. 이걸로 리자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면은 다이제트 이렇게 비행 타입 기술로 됩니다. 딜 엄청 들어가죠. 오, 저는 리자몽한테 비행 타입 스페셜 기술이 없어가지고 다이맥스 기술도 비행 타입 기술이 없는 줄 알았거든요. 이거 완전 다른 그거잖아. 생각하는, 상상하는 범위 밖을 벗어났어. 뭔가 다르구나, 이게 다이맥스라는 개념 자체가. 저는 포켓몬고를 통해서 다이맥스를 처음 접해봅니다. 본가 게임도 안 해봤고요. 아무튼 리자몽의 활약으로 대여르를 잡았고요. 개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게 지금 대여르를 잡아놔야 된대요. 다이맥스 잠만보가 나온대. 대여르를 지금 잡아야 된다고 합니다. 흘려들은 거라서 확실한 정보는 아니고요. 다이맥스 잠만보가 나온다고 하기 때문에 지금 대여르 격투 타입을 잡아야 되고요. 015 나왔다. 나쁘지 않네. 다이맥스 대여르 고액 성공. 으아, 물. 저의 퇴근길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퇴근하는 저의 퇴근길 풍경. 출근할 때는 저기 반대쪽에서 해가 뜨거든요. 그러면은 햇볕에 비친 바다가 진짜 예술입니다. 출근길도 예쁘지만 이제 퇴근길 한번 자전거 타고 가면서 찍어보고 있고요. 집에 가는 길에 또 저희 통영의 유일한 대학교 캠퍼스가 하나 있는데 거기서 파밍을 조금 해볼까 합니다. 오늘 왜 이렇게 목소리가 이렇게 뒤집어지지? 여기는 와우, 스포츠카가 무슨 통영에서 저렇게 달린다. 여기 인도가 좁으니까 차도로 내려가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후 4시인데 이제 제가 지금 가는 방향 쪽으로 해가 넘어가고 있죠.
파밍 장소에 도착을 했고요. 자전거 끌고 다니면서 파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탕 잡아주고. 오, 개체 좋은데? 우르 잡아야지. 에어코일. 그리고 지금 점령 이벤트 진행 중이라서 필드에 로켓단이 많이 보이네요. 열기구도 자주 나오고 포켓스탑을 지금 로켓단이 점령을 했습니다. 그림자 히드런 준다고 하는데 이벤트 끝나기 전에 그림자 히드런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꼬링크 사탕이 많이 없어가지고 꼬링크도 잡아야 돼. 대학교가 캠퍼스이기 때문에 한 바퀴 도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 금방 돕니다. 크게 한 바퀴 돌아도 되고 조금 가로질러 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돌아도 되고요. 소나무가 이렇게 쫙 심어져 있는데 되게 예뻐요. 엄청 긴 소나무들. 여기 바로 앞에 잔디밭, 그리고 저기 도서관, 체육관이 있는데 체육관 발로네. 그러면은 체육관에 포켓몬 한 마리 올려놓고 가는 게 국룰이지. 자리 있나? 에이, 자리 없잖아. 여기가 경상대 캠퍼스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장소겠네요. 본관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가 메인 본관인 것 같아. 건물 되게 오래돼 보이죠? 저기.
여기가 경상대 후문, 제가 좋아하는 나무가 있는 곳입니다. 이 버드나무가 되게 오래됐거든요. 근데 이 버드나무가 오래돼가지고 잎이 안 날 것 같은데 여름마다 이게 잎이 나. 보면 버드나무 겨울 되면 잎이 다 떨어져요. 그러면 엄청 앙상해요. 나무가 오래돼가지고 여기 막 구멍이 뚫려 있었는데 지금 막아놨네요. 기둥에 좀 약간 어색한 나무 껍질이 보이죠? 이게 구멍을 막아 놓은 거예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그 나무 구멍처럼 여기 구멍이 크게 뚫려 있는데 이렇게 억지로 구멍을 막아 놓은 이상한 나무로 막아놨죠. 나무가 쓰러질까 봐서 기둥도 설치해 놨어. 이 나무로 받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나무가 되게 쓰러질 것 같은데 겨울 되면은 잎이 다 떨어졌다가 여름 되면 이렇게 또 파릇파릇하게 잎이 나요. 새 잎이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는 나무인데 언제까지 버티려나. 아무튼 여기 보면은 해마가 보이는 경상대 후문까지 왔고요. 이게 끝입니다. 한 바퀴. 다시 또 정문으로 나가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Never thought I'd believe in miracles. You made me realize that you're the only one. Don't need to tell me what the future holds. Oh, I'll be fine, 'cause we'll be laying in the sun. So you can let your hair down. I'll hide all of your worries away. And we don't have to go now. I wish I could live this life on replay. Don't need to make plans, it's all in your hands. I'm too busy, I'm spending all my time with you, driving through the states.
금방 저희 센터라고 합니다. 여기가 정문 쪽인데 정문 쪽에 입구가 두 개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처음 들어갔던 입구가 아니고 다른 쪽 입구 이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이쪽에 또 포켓몬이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조금 잡고 갈게요. 연석에 자전거를 받쳐놓고 필드에 보시면은 포켓몬이 많죠. 우선 메탕 먼저. 오, 메탕 오늘 CP가 높네. 이거는 무조건 잡아야 되기 때문에 라지 열매 확 놔주고 잡았고, 나머지는 스킵벅으로 빠르게 잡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체육관도 발러네. 자리 있나? 이 자리 없네. 이 스킵버그를 확실하게 써줘야 돼. 이 대충 하니까 이게 잘 안 되네, 스킵버그가. 누르고 땡기고 던지고 뒤로 가기. 라지엘메 주고 땡기고 던지고 나가기. 마지막 콤팡. 라젤메 주고 던지고 나가기. 뭐야, 산책 한번 써주고 이거 자전거 끌면서 조금 걸어갈게요. 이쪽으로 가면은, 그리고 캠퍼스 앞에 이렇게 바다가 예쁘죠? 라프라스, 갈모메, 고라파덕, 갸라도스, 잉어킹까지. 포켓몬을 사랑하는 경상대. 여기는 통영대교입니다. 집으로 가려면 이 대교를 지나가야 돼. 통영대교 밑으로 보이는 통영운하, 모래왕. 자, 이거 자전거를 타고 가면 좋은데 지금 산책약로 시간이 남아 있어 가지고 파밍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꼬링크. 오늘 체육관에 다 자리가 없네. 체육관 통영대교 야경. 이 통영대교가 또 야경이 예쁘거든요. 야경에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밤에. 다리 위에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 해가 지고 있고요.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아까 전에 왔던 경상대학교 캠퍼스. 저 파란 유리 보이죠? 저기 건물들. 그런데 이 길은 걸어가기 너무 아까운데 그냥 빠르게 자전거 타고 가겠습니다. 한 30초면 갈 것 같거든요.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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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